어떻게 도와드릴까요?
제가요, 예전에 계장님한테 마이너스 통장을 뚫었는데요. 세상에, 어제 금리가 2%나 올랐다고 문자가 왔는데 왜 금리가 오르는 거죠?
고객님 아마 변동금리셔서 그럴 텐데 저한테 신분증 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말씀드릴게요.
뭐라고요? 제가 왜 변동금리예요? 누가 그렇게 정했는데요? 증거라도 있어요?
저 손님, 마이너스 통장 약정하실 때 약정서와 상품 설명서 받으셨을 텐데 거기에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.
무슨 약정서요? 내가 대출받을 때 받은 서류가 한 장도 없는데요.
아, 저 고객님, 제가 그때 너무 바빠서 깜빡하고 못 챙겨드린 것 같아요. 아, 정말 죄송합니다.
주계장, 주계장, 주계장! 야, 아까 왜 그랬어요? 그나마 아까 그 손님이 그래도 이해해 주셔서 잘 넘어가서 다행이지.
네?
금융상품 신규하면 손님한테 계약 관련 서류랑 상품 설명서, 약관 이런 거 드려야 되는 거 몰라요?
거의 안 읽으시던데. 아, 그리고 서류 드려도 다들 보시지도 않단 말이에요. 짐 된다고 짜증내는 분들도 진짜 많은데.
손님한테 계약 관련 서류 제공 안 하면 과태료 5천만 원인데 그거 괜찮겠어요? 중요한 내용 제대로 설명하고 손님한테 확인 안 받으면 과태료 7천만 원인데 그거 제대로 했냐고요?
아, 귀에서 피나겠네. <laughs> 아니, 전 제대로 했어요. 확인도 받았고요. 아, 진짜 절 뭘로 보시고?
짜증내는 거예요 지금? 혹시 손님이 금감원에다 계약 서류 제공 의무 위반으로 밀어넣으면 그거 어쩌려고 그래요?
아니, 왜 겁을 주고 그래요? 다신 안 할 거예요. 꼭 기억한다고요.
걱정되니까 다 위에서 하는 얘기니까 잘 챙기라고요. 불안하게 하지 말고.
헐, 이 급발진 모임?
잘 먹어요.